근데 여기 왜 왔어? 여기 왜 왔어? 어색하잖아요.
이제 와서 쓸데없는 말 좀 하지 말고.
오늘이 총 막공이죠?
맞아요. 쉽지 않았다. 플랜 이렇게 힘들 줄이야. 우리 음악 감독님 만나러 가요. 드디어 막공 촬영 중이에요.
왜, 왜, 근데 여기 왜 왔어?
괜찮아.
여기, 여기 왜 왔어? 어색하잖아요. 아, 근데 불은 켜야 될 것 같은데 약간.
감독님 덕분에 잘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예. 저희 은태 배우님 저희 오케스트라 회식 때도 영상도 찍어주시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막곡까지.
엠씨!
네.
엠씨!
그 마지막 에너지, 없는 에너지 다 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파이팅!
막공답게 역시 바쁘시네요.
센스!
<laughs>
절대 무리하지 않으려고요. 절대 무리하지 않으려고요. 우리 팬분들은 내가 이런 얘기하긴 뭐하지만 손이 안 가. 이렇게까지 내가 편하게 돼도 되나? 감사하게. 너무 감사하죠. 우리가 칠십칠 회밖에 안 했어요?
네, 칠십칠 회밖에 안 했어요.
난 왜 한 이백 회 한 것 같지? 오케이!
바쁘시네요, 막공이라.
사실은 지금 막공을 좀 안 하고 싶어. 그 막공이라고 하는 거에 사람들이 들뜨는 분위기가 조금 무대에서 집중도가 좀 떨어진다 그래야 되나? 막공은 어쩔 수 없이 하긴 해야 되는데 특히 전체 막공은 좀 기피하고 싶은, 막공날 컨디션이 나쁘지가 않아서 너무 다행입니다. 행복은 내 당연한 권리, 지켜야 할 삶의 이유. 너 저기 보고 인사해봐. 일로 와봐 얘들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난 누구입니다 해봐. 우준입니다.
저는 우준입니다. 전 승우입니다.
어.
만족이 보장되쇼 웃는 남자 웃어 웃어 웃어.
안녕하세요. 너무 잘하는 오빠.
무슨 브이로그예요? 어, 원래 하세요, 오빠?
아, 이제 해볼라.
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보여주자.
보여주자, 보여주자.
화이팅!
의상 소품 분장 체크하시고 무대 스탠바이 부탁드립니다.
물이 없어졌네.
오케스트라 여러분들도.
아, 두 시 공연 너무 힘들어요. 딱 세 시간 안 돼.
사진 찍어주세요.
당연하지.
여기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아저씨한테 보내줘.
네.
알았지?
네.
이거를 사람들이 많이 먹더라고요.
안녕하세요.
감기약. 이게 목에 좋은가 봐요.
저희 극단의 웃는
포크는 왜?
선생님. 하, 하나가 남았어. 일 쿼터에 하나가 남았어요. 하나 잘 넘어갔지?
음. 네.
오케이 오케이. 끝!
일마 끝.
아.
고생하셨습니다, 일마.
발을 닦고 우리 와이프가 쓸데없는 말 좀 하지 말래 나보고. 하나도 못 쓴대.
전화 오셨는데요.
네 여보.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화이팅.
네.
네 네.
네.
주세요.
길이 미끄러워서 늦었어. 근데 관객들 왜 저래요?
아, 녹음한 거구나.
초연이랑 재연까지는 말을 했는데 삼 연부터 녹음으로 갔어. 또 안 맞은 것 같은데.
클렌찰리 공작과 공작 부인이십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모습이죠. 여기 어머니 팔에 안겨있는 공작님의 모습도 보이네요.
가시죠.
누가 제 얼굴을 이렇게 만들었는지 아십니까? 완벽할 수 없어 포기하신 필요 없는 자로 제발 눈을 떠라.
찢었다.
아, 잘 마무리했다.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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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감사. 너무 화장실을 가고 싶은데 이미 늦었어.
늦었어.
들어오자마자 갔어야 되는데. 진짜 그 이번 일주일이 정말 내 인생에서 가장 정말 와 쉽지 않은 일주일이야 진짜. 잘 끝났다. 잘 끝났다. 여러분 화이팅!
네. 어.
감사합니다. 최고 최고. 아유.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잘 끝났다. 네, 이제 조금 바뀌었나 봐요.
음, 음.
네. 수고했어. 아, 끝났다. 네, 저 지금 나와 있습니다. 네, 가시죠. 여러분, 카메라가 한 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람이 많네. 사람이 너무 많네. 갑자기 이렇게 막, 막 몰리셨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선생님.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이, 우리가. 아무튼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네, 앞으로 더 잘 건강관리 잘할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은 따라라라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은 제가 추첨을 해야 됩니다. 하나, 둘, 다섯. 섞어, 섞어. 어, 하나, 둘, 다섯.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 사람은 누굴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있을 거예요. 저 뒤에서. 그죠? 여러분 웃는 남자 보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라라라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이렇게 오면은 아, 다시. 고맙습니다. 어, 여기도 사람 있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이게 아이러니예요. 이게 배가 고프면은 힘이 딸리고 너무 배부르게 먹으면 노래가 잘 안 될 것 같고.
어디 가십니까?
촬영하러 갑니다. 그엠플레이.
입 살짝만 가려주세요.
바닥엔 대리석 까칠해. 네. 손을 잡고 빙빙 돌아 둥글게 원을 그려라.
말도 안 돼! 여지껏 녹화를 안 하고 있었던 건 사실이야. 좀 더 삐쭉삐쭉 있었으면 좋겠대요.
네.
그럼 선생님이 잘 안 나와요. 음. 잘했죠?
네.
되찾은 삶이 으, 떨려! 쉽지 않았어. 아, 진짜 길게 했다 오늘. 두 시 공연은 너무 힘들어요. 시간이 너무 모자라. 아침부터 할 일이 너무 많고. 이따 만나요. 그곳에 내 마음이. 바이바이. 잔인한 것들 양심도 없지. 먹을 것 하나 쉴 것마저도 뺏는 놈들. 이렇게 목을 풀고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빠바바밤. 다녀오겠습니다. 화이팅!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